네, 아우, 장마가 끝나서 굉장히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우리 그 경복궁역에서 내려서 청와대 쪽으로 올라오면 화랑들이 제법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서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 인디프레스 오랫동안 이곳에 자리를 잡아서 우리 중진 작가를 중심으로 해서 좋은 작가의 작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김광문 선생님 전시가 있어서 전시장에 들어왔고요. 우리 김광문 선생님 뭐 기억의 연금술사, 굉장히 독특한 이런 작품을 통해서 항상 이렇게 또 어떤 휩쓸림 없이 독자적인 개인정을 통해서 이렇게 활동해 왔던 작가이죠. 여기 마침 우리 인디프레스 김정대 대표님을 만나서 이야기 잠깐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날씨가 많이 이렇게 무더워졌는데 이렇게 좋은 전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우리 김정대 선생님이 생각한 우리 김광문 작가의 작품 이 얘기를 잠깐 좀 해주시죠.
예. 제가 그 초기작부터 근대, 그 근래 작품까지 쭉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어, 일관되게 그, 그 전통과 현대의 어떤, 어, 격렬한 부딪힘이 있는 화면, 아, 그게 참 좋았습니다.
네. 네,
저한테는. 그 인상적이었고요. 그게 어떨 때는 약간 현대적으로 흘러갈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좀 더 전통적으로 흘러갈 때 있는데, 그 대결이 화면에서 굉장히 선명하게 예, 일관되게 보여줬다는 것이 저한테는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 변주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고 또 이렇게 주목해 보는 바입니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우리 이제 후반기라고 해야 될까? 어, 이번 이제 가을에라고 할까? 그 계획되어 있는 전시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으면 어떤 게 준비되어 있다 이런 것도 좀 한 말씀 해주시죠.
그 일단은 그룹전이 좀 있고요.
네.
그 그룹전은 외부 기획자, 어, 구월 달에는 그, 그, 그 외부 기획자의 전시를 한 두 번 할 것이고, 가을에 개인전은 김명숙 선생님이라고 저번에 한번 했었는데 한 번 더, 예, 한 번 더 할 계획이고요.
네. 네. 청주의 작가. <laughs> 네.
그리고 우리가 주로 해왔던 작가들 두 번째 전시를 이제 올해 하는 거죠, 다들.
네.
그, 그, 청, 그 김명숙 선생님 두 번째, 어, 그 젊은 작가들도 우리가 주목해본 작가들은 두 번째의 개인전을 올해 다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저기 김정대 대표님이 이쪽에 와서 자리 잡은 지가 몇 년이 되셨나요?
이 동네 온 지 구 년째 되고, 어, 여기는 칠 년째입니다.
네.
이제 이 공간은.
나름대로 어떤 서천에 대한 매력이라고 할까 아니면 뭐가 있으실 텐데 그 부분 이야기해 주시고 어, 오늘 마무리하죠. <laughs>
그 뭐 다들 아시다시피 서초는, 어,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면서, 예, 스펙트럼이 다양하죠.
네.
이 동네의 분위기가.
예, 예.
뭐 건축적인 것이나, 어, 어, 그 사람들의 어떤 취향 문제도 많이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단순하지 않다는 거죠.
네.
그게 단순하지 않다는 게 문화적 토양이 된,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네. 오늘 갑자기 인터뷰를 요청해서요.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인디프레스 김광문 선생님 전시장인데요.
일요일 하시면 아, 그럼 일요일 하시면 되겠네요.
네, 김광문 선생님. 우리가 기억의 연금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독특한 작품, 독자적인 어떤 개인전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충실한 작업을 보여주는 그런 작가이죠. 세월, 기억, 사물 이런 것이 다시 조합되고 또 다시 재배치되고 있죠. 거기에서 독특한 작업 방식에 의해 어떤 세월의 흔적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작업의 마티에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네, 또 칼라 역시 화려한 칼라가 아니라 침잠된 이런 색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빛바랜 오래된 세월, 그 속에 남아있는 흔적, 기억의 아련함.
음. 음, 그, 그렇게 뭐, 뭐 어떤 양산에 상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면 하면은 그분이 알아서 바꿉니다. 예, 예, 예. 예, 두 점 있어야 됩니다.
네, 여기 보안여관 전시장 이 층입니다. 네, 바닷속 이야기. 네, 황문정의 빈집, 어항, 모래, 선풍기, 모터, 엘이디.
예, 이 보안여관과 건너편 새 건물이 이 통로로 연결되죠. 지금 전시는 블루 플래닛 바다. 예, 문화예술위원회 시각예술 창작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런 전시입니다. 네, 슬로우 슬로우 고층 아파트 외관 같은 이런 형태가 위에서부터 밑에 바닥까지 띠처럼 내려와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상 보안여관 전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